최근에 가장 많이 쓰는 게 이게 그 리테일 쪽이나 이런 쪽이 좀 많이 쓰고 있어요. 광고. 이런 데서 왜 쓰냐면 이런 것들이죠. 내가 가게를 차려야 되는데 어디에 고객이 많이 나타나지? 어느 위치에 내가 이 건물을, 아니 어디 위치에 내가 무슨 장사를 해야 되지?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런 인사이트를 주는 거죠.
구글에서 트랜스포머라는 모델을 발표를 했어요. 사실 지금 말하는 수많은 그 근간을 이루는 기술은 구글의 트랜스포머라는 기술입니다. 네, 이게 되게 어려운 얘기이긴 한데 기존에 AI를 하셨던 분들은 기본적으로 모델 중심으로 개발을 하셨어요.
가 넘는 효과성을 기록을 했고요. 그리고 체나 풀필 콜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6만 세대가 넘게 상담사들이 다 outbound call로 나갔었는데 이 서비스를 도입함으로 인해서 절반이 넘게 outbound call을 줄였습니다. 그리고 해피콜 만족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기존에는 다 outbound call로 정량화된 숫자로만 평가 항목을 했었어요.
납부 서비스이고요. 매월 정기적으로 고객이 네이버 페이로 연결된 계좌를 통해서 금액이 충전이 되고 자동으로 납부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. 네이버 청구 서비스에 대해서 사례와 함께 한번 살펴보았고요. 다음은 네이버 인증.
또한 QGIS와 uDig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도면 편집을 가능하게 되었습니다. PostGIS 기반으로 만들어서 이제 운영체제 같은 경우는 어떤 운영체제든 간에 다 사용할 수 있고.
이제 주력 사업으로 회사 전략적으로 진행하고 있는 사업입니다. 삼성전자하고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올해부터 이제 5G 특수망 구축하는 사업을 시작을 했고요. 이좀 5G.
어떤 인터페이스를 쓰느냐에 따라서 그 타입들이 바뀝니다. 그럼 어떤 인터페이스가 있느냐? 저희 익히 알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. 노트북 쓰다 보면 다 알고 계시는 거, SATA. 제일 느린 거. 그 다음 SAS. 그 다음에 NVMe 넘어가고, 그 다음에 M.2로 넘어가고, 그런 얘기들은 다 뭐냐? SSD를 어떤 인터페이스를 쓰느냐입니다.
단말기를 관리하는 솔루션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으로, 업무상 중요한 부분으로 지금 자리매김하고, 마찬가지로 뭐 글로벌 업체뿐만 아니고 국내에도 굉장히 많은 MDM 업체들이 많이 이제 신규로 생성하고 비즈니스가 시작이 되는데요. 이제 당연히 이제 금액적인 부분도 라이선스 비용도 발생할